안녕하세요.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럴 때 있잖아요. 나 아닌 누군가 때문에 기분 상하는 상황들, 그 기분 나쁜 감정이 그대로 태도가 되는 순간들 우리 자주 겪잖아요. 근데요, 감정의 주인은 나잖아요. 그 감정을 그냥 놔두면 늘 언제나 우리는 얼굴에, 말에, 행동에 묻어나는 것 같아요. 결국 누구 손해예요? 내 손해더라고요. 억울할 때도, 열받을 때도, 슬플 때도, 지칠 때도 있지만 그럴수록 감정근육 훈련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감정근육이란 감정을 알아차리고 다독이고 지혜롭게 흘려보내는 힘이잖아요. 그게 생기면 감정이 태도가 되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나를 지켜주는 내 편이 되더라고요. 저는 감정 근육이 강한 편이에요. 근데 아직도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지금도 늘 반복 훈련해요. 누굴 위해서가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서요. 오늘도 감정에 지지 않고 조금씩 나를 지켜낸 여러분, 정말 수고 많이 하셨어요. 아직은 서툴지만 시간은 언제나 나를 단단하게 만들겠죠. 프로가 되는 그날까지 나는 오늘도 나를 안아줍니다. 잘생긴 마음이었습니다.